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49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아이워십 60면에 있습니다. 창세기 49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아멘. 야곱은 자신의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하고 자신의 12 아들들을 불러서 축복하고 있음을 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야곱의 12 아들 중에 레아에게서 태어난 4명의 아들인 르우벤과 시므온, 레위, 유다를 불러서 축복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아들들을 축복하고 있는데요. 이 축복은 단순히 야곱의 개인적인 생각이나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앞으로 아들들의 후손들을 통해 펼쳐질 이스라엘의 12지파의 미래를 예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마디로 이 축복은 야곱의 개인의 축복이 아니라 야곱의 아들들을 통해 펼쳐질 이스라엘의 12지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야곱이 전한 것이다, 선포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또 하나님의 복을 또 받을 수 있을지를 돌아보고 깨닫고 교훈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레아의 아들부터 축복을 시작하는데요. 먼저는 르우벤입니다. 르우벤을 향한 야곱의 축복이 어떻습니까? 3절과 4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는데요. 우리 같이 읽을까요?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아멘. 3절을 보시면 야곱은 자신의 아들 그 루벤을 집안의 장자로 인정하고 있음을 봅니다. 장자로서 아버지의 능력과 기력의 시작이었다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여러 형제들 중에서 가장 탁월하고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했다라고 말합니다. 아주 좋은 축복의 말들입니다. 야곱이 정말 이 장자 루벤을 듬직하고 자랑스럽게 여겼겠구나라고 짐작해 볼 수 있는 대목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렇게 모든 좋은 축복들이 무용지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4절을 보시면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라고 말하죠. 결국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힌 이 아버지의 첩 비라를 범했던 그 죄악, 그 잘못이 이 르우벤의 삶을 축복으로 이끈 것이 아니라 저주로 이끌게 되었던 것입니다. 르우벤은 충분히 장자의 축복을 받을 자격이 있었습니다. 야곱도 친히 장자라고 불렀고요. 또 모든 면에서 형제들보다 뛰어났기 때문에 당연히 이 장자의 몫은 르우벤이 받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잘못 때문에 그 장자의 축복을 받지 못했던 것입니다. 역대상 5장 1절 하반절을 보시면 이와 관련하여서 역대기 기사의 평가가 이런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장자의 축복을 받을 사람이 그가 지었던 죄 때문에 이 장자의 명분과 축복을 박탈당했다는 것입니다. 이 르우벤의 상황을 보면 누가 떠오르나요?
에서의 이야기가 떠오르죠. 장자의 명분보다 이 당장의 허기를 채우는 것을 택했던 그 에서가 치러야 했던 대가는 엄청났습니다. 르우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던 그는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이 장자의 축복은 그냥 아버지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상징하잖아요. 이 하나님의 축복으로부터 멀어지는 대가를 이 르우벤은 감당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은 누구인가요? 시므온과 레위입니다. 시므온과 레위를 향한 축복은 어떻습니까? 5절과 5절에서 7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아멘. 야곱은 지금 시므온과 레위를 함께 세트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가 무슨 일을 했습니까? 세겜에서 히위 족속을 멸절시켰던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의 동생 디나의 복수를 갚는다라는 명분 아래에 정말 잔혹하고 잔인한 살상을 저질렀습니다. 야곱은 그런 그들에게 저주를 퍼붓는데요. 7절에 보시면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야곱은 시므온과 레위를 향하여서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질 것이다 라고 저주합니다. 이 저주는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진다라는 말은 이들이 흩어져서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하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먼저 레위 지파는 어떻습니까? 레위 지파는 처음부터 이 독자적으로 땅을 소유하지 못하는, 땅을 분배받지 못하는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12지파의 48성읍에 흩어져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시므온 지파는 유다에 속한 몇몇 성읍을 기업으로 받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유다 족속으로 흡수되어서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이들을 향한 야곱의 저주는 역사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거 디나의 복수를 갚기 위해 행하였던 시므온과 레위의 이 행동은 그들 자신에겐 아주 정당하고도 정의로운 행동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은 가해자와 피해자가 자리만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끝없이 반복되는 그 악순환의 역사를 끌어내지 못한 파괴적인 행동일 뿐이었습니다. 그들 스스로는 정의를 이루기 위해서 행한 결정이고 선택이라 여겼겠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저주를 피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은 유다입니다. 유다를 향한 축복은 어떻습니까? 야곱이 넷째 아들 유다에게 빌어준 축복은 요셉 다음으로 아주 긴 축복입니다. 야곱은 유다에게 참 많은 복을 빌어주는데요. 영원한 왕권, 주권, 번영, 그리고 모든 형제들을 통치할 수 있는 권한, 이러한 것들을 받습니다. 형제들은 그를 찬송할 것이고 원수들은 그에게 짓밟힐 것이라고 8절은 말합니다. 또한 유다에게 적용된 어떤 이미지를 보시면요, 사자 새끼, 그리고 임금의 지휘봉, 통치자의 지휘봉, 이런 이미지들이 쓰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자라는 동물은 야생 짐승 중에서 가장 강하고 위험 있는 짐승으로 권위와 힘을 상징하는 짐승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러한 이미지들은 통치권에 관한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유다에게 임할 그 통치권의 범위가 어디까지인가 하면요, 온 열방까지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10절을 보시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모든 백성이 유다에게 복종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지요. 우린 유다를 향한 야곱의 예언을 보면서 어렴풋이 떠올릴 수 있습니다. 유다의 후손으로 오셔서 온 세상을 통치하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 11절 12절을 보시면 장차 오실 메시아가 다스리는 나라가 얼마나 풍요롭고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는 축복과 저주가 함께 등장합니다. 우리의 마음 같아서는 축복의 말씀만 듣고 복된 일만 가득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원치 않게도 저주스러운 일들은 늘 우리 앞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저주의 예언을 들은 이 세 명의 인물, 르우벤과 시므온, 레위, 그리고 축복의 예언을 들은 이 유다 사이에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눈여겨보았던 것은 복이라는 것이 어디로부터 출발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복이 사람으로부터 출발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부터 출발하는가라는 것입니다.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자신의 생각과 능력으로 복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르우벤이 아버지의 첩 빌하를 범했던 것은 단순한 성적 일탈이 아니라 정치적인 행동이다라고 말씀드렸었지요. 무엇인가 하면은 자신의 가정을 파국으로 몰고 가는 그 아버지 야곱에게 도전장을 내민 거예요. 아버지, 그만하십시오. 그만하십시오. 더 이상 우리 가정에 어떤 지도력을 펼치지 마십시오. 편애와 시기와 미움과 다툼이 이 가정에 가득하게 된 것은 이 부족한 아버지 때문인데 이제 제발 그만하십시오. 이렇게 도전장을 내밀면서 자신이 그 아버지의 그 지도력을 이어받아서 장자로서 유산을 이어받아서 내가 가정에 가장 노릇을 해야 되겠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충분히 납득이 가고 이해가 갑니다. 자신의 위치에서 어떻게든 이 무너져가는 언약 가문을 세우려고 애썼던 사람이 르우벤이었습니다. 그리고 시므온과 레위는 어땠습니까? 그들이 행했던 죄악은 무엇으로도 씻을 수 없고 핑계할 수 없는 아주 큰 죄악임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이 이해되지 않는 건 아니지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러한 심정으로 동생의 복수를 갚아 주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동생을 위로할 뿐만 아니라 이 죄악 가득한 그 부족을 심판하겠다라는 의지가 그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악을 제거하고 공의와 정의를 세워야지, 이러한 마음으로 그들이 그 일들을 행했던 것입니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자신들의 생각과 힘과 능력으로 복을 이룰 수 있다, 평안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복을 이루겠다라는, 평안을 이루겠다라는 그들의 행동을 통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복이 이루어졌나요? 평안이 이루어졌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반면에 유다는 어떻습니까? 본문에는 유다의 잘잘못을 따지는 어떤 모습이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창세기에 보시면 유다가 잘했던 일도 있고 못했던 일도 있는데요. 하나님은 전혀 유다의 과거의 행동이나 잘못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유다에게 그저 복을 선포하실 뿐입니다. 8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유다에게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그냥 유다의 삶에, 유다의 후손에게 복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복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유다의 어떠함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선포하시고 허락하실 따름입니다. 유다는 그 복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위로부터 받게 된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유다의 이야기에는 복을 이루려는 인간적인 열심이나 정의로움, 그 어떤 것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저 먼저 선택하시고 찾아오셔서 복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열심만이 등장하고 있음을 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무엇으로, 어떠한 것으로 복을 만들어가고 이루어가려고 노력하시나요? 우리의 경험, 우리의 노력, 세상적인 지혜나 지식, 스펙, 그러한 것으로 복을 완성해 가야지, 내 삶의 평안을 완성해 가야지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누리고 구해야 할 복은 아래로부터 시작되는 복이 아니라 위로부터 부어지는 복입니다. 그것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복을 구하고 누리고 맛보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우리는 이미 그 복을 누리고 받은 성도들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잘잘못을 전혀 따지지 않으시고 그저 찾아오셔서 너는 복이 될지라 복으로 삼으시고 복을 전하는 삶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그 복을 누리고 세상에 전하며 살아가면 되는 존재들인 것입니다.